왜 사람들이 20만원 더 비싼 걸 사지?
예뻐서?
아, 또 스타벅스 갔대.
스타벅스 아니고 사장님 스타벅스.
이거 뭐야? 잠깐만. 아, CPU를 바닥 동기들이 다 여기서 마셨다고? 혹시 홍대인가? 월급 받는 거. 황 회장의 엔비디아 실수를 네가 고쳐낸 거야?
아, 그렇습니다.
엔비디아의 스카우트 call me 엔비디아 가라 엔비디아.
아!
그냥 10만원 더 받으면 되지.
계산 잠깐 해보겠습니다.
진짜다 이거.
얼만데? 나도 몰라. 다른 지점에서 가깝지만 조금 거리를 살짝.
나도 남자랑 가까워지기 싫어요.
<laughs>
야, 문도 안 열었는데 5080을 팔아버렸어? 지금 몇 개 남았노 그러면은?
잠깐만.
일단 오픈 전에 한 개 나간 거지?
예, 두 개 남았습니다. 넵튠만.
5080 두 개밖에 안 남았나?
네.
그래?
오늘 진짜
아니 어저께 벤투스 문정에서 마지막에 팔아버렸어?
아.
근데 하나 남아있었거든 내가 팔고.
네, 맞아요. 알고 있어요. 인기 많네요.
이상하다. 저 상담할 땐 4개였는데.
그니까 세영아, 너 옥동자 씨한테 그 카톡 좀 해가지고 아침에 사람 침대에서 자고 있는데 자꾸 카톡 하지 말라고 그래.
나도 외상 나한테 세 개였는데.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는 시간에 자세요 이러면은 자라는 거야, 깨우는 거야. 어? 아, 막 침대에서 일어나기 싫어가 민기적거리고 있는데 강제 기상 당하고 있다 자꾸. 야, 우리 벤큐에 아는 사람 있나?
땡큐요?
이거 뭔데 이렇게 요란하냐? 이 앞에는 무슨 앞에도 MSI 로고가 있네. 이거 머리 깎았냐?
5080입니다.
어디 가서 잘랄게요? 청담. 일본. 청담.
블루클럽.
아, 난 알아.
블루클 나왔다.
설마 우리 직원들 중에서 미용실 가서 머리 깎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난 알아.
얼마 전에 온천에 다녀왔는데 그 목욕탕인데 온천이 나오면 됩니다.
아니, 우리 직원 중에서 올리브영에서 향수 코너에서 기웃거리는 애를
네.
향수요?
내가 사진도 하나 찍어놨고,
민규랑
네.
우리 직원 중에서 점심때에 노트북 들고 스타벅스 가서 샌드위치를 먹는 <laughs>
네.
아니, 어?
상상이 되나 그게?
아니.
점심때 노트북 들고 스타벅스 가서 점심 먹고 오는.
감성이네, 감성.
야, 포장 잘한데?
스타벅스 가서 점심을 못 먹는데 그런데.
치킨, 뭐, 베이글.
로클라 샌드위치가 얼만데?
2,000원 정도 할 겁니다.
아, 국밥보다 싸네?
근데 커피 합치면 10,000원 합니다.
그래도 국밥보다 1,000원 싸네.
예.
커피 이거 누구 거냐? 아, 손님 거야? 어제부터 여기 놔뒀던 거야? 내가 9시 50분 상담을 할 거니까 네가 9시 10분 상담을 할래? 4070이나 4070 슈퍼를 생각했죠. 4070 슈퍼는 우리가 마지막까지 어떻게든 구해가지고 네이버 쪽에도 팔고 매장에도 바로 어저께인가 그저께까지 팔았거든요. 다음 주에 몇 개가 들어온다 만다 이런 이야기가 있긴 있는데 4060 Ti는 가격이 더 올라갈 거예요. 5070이 지금 5070 Ti 가격이 5070 Ti가 150만원부터 찍고 있어요. 5070이 나와도 4060 Ti하고 가격 차이가 50만원, 40만원씩 나기 때문에 그래서 4060 Ti가 가격이 더 올라가 품귀가 더 생길 수도 있어요. 실제로 지금 시중에 4060 Ti도 재고가 없고요. 기가바이트께 뭐 이번 다음 주 3000개가 들어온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3000개 들어온다고 해봤자 뭐 국내 시장에서 이틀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 조립식을 맞춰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조립식이든 삼성이든 LG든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 다 똑같이 되는 거예요. 삼성도 조립 컴퓨터예요.
아, 네네.
LG도 조립 컴퓨터고 델도 조립 컴퓨터, 다 조립 컴퓨터예요.
네네.
그러니까 뭐 조립 컴퓨터는 업그레이드 부품이 교체가 되고 삼성은 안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신형으로 메인보드나 이런 소켓이 달라지게 되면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54만 원으로 여기서 새로운 걸로 해서 20만 원 정도 더 올릴 거냐.
계실까요? 길태민님? 길태민님
옛날 CPU로 하면 업그레이드 안 되냐. 이게 무슨 이야기 이해를 했어요?
네네네.
CPU하고 메인보드는 세트예요.
아,
두 개가 소켓이 맞아야 인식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
이렇게 두 개가 맞는데 이게를 버리고 내가 새로운 CPU를 꼽는다고 하면 이 소켓에는 모양이 안 맞아서 안 꽂히는 거예요. 규격이 있단 말이에요.
음,
5600하고 이거는 두 개 다 세모 구멍이에요. 세모 구멍까지 맞는데 다음 나오는 CPU는 구멍이 네모예요.
네.
근데 메인보드는 세모잖아.
음,
세모에 네모가 안 꽂히잖아.
네네네. 쉽게 설명해.
가끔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겠다. 인텔 같은 경우에는 1년, 길면 1년 반마다 규격이 바뀌고 AMD는 한 3년에서 4년마다 바뀌어요. 몇 시 상담이세요? 브랜드마다 차이가 뭔데요? 라고 하면은 boost clock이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20만원의 차이가 나.
이거 우스갯소리 말씀드릴게요.
왜 나지? 왜 나고 사람들이 그걸 수긍하고 20만원을 더 비싼 걸 사지?
예뻐서?
컴퓨터 부품 하나가 150만원, 200만원을 넘어가게 되면은
박스 하지 말고.
네.
그때부터는 컴퓨터 부품은 성능의 영역을 넘어서요.
네.
감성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냥 자기
똑같지만 LED가 들어가고 모양이 다르고 브랜드가
네.
그런 식으로 자기가 막
달라지는 그 감성의 영역에서 20만 원을 더 쓰고요.
네.
지금 5090 같은 경우는 그 감성의 영역 가지고 가격이 150만 원의 차이가 나요.
DNA 만족도에서 그 예산대가 DNA 만족도에 만족도를 해줄 수도 있고 난 진짜 무조건
근데 그거를 써요. 이해가 안 되죠? 저도 솔직히 파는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인가라고 하는데, 근데 실제로 저도 명품은 없지만 명품 사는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거는 4060 Ti
이게 로고 위치가 살짝 바뀌어도 100만 원 더 올라가도 산다며.
아, 그건 알겠어요.
그런 느낌이겠죠? 이제 차이라면 명품이나 차는 외부에 보여주지만 컴퓨터는 내 혼자 느끼는 거지만, 그렇지만 그것도 나의 감성이니까 투자를 한다라는 것보다 나를 위해서 돈을 쓴다? 그러면서 컴퓨터도 분명 이제 감성의 영역이 분명 있습니다. 아직도 삼성 아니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램은 무조건 삼성이 단 얘기가 좀 많이 들었었어가지고.
144에서 1도 떨어지가 안 되네 하면 만족 못.
사람으로서 집에 삼성 가전제품이 두세 개 이상 없는 사람이 없어요.
5은
다 있는 입장에서.
네, 그쵸.
그리고 20년 동안 컴퓨터 장사를 하면서 삼성 램의 덕을 굉장히 많이 본 컴퓨터 가게 사장 입장으로서,
혹시 작업하는 중에 써멀 그리스 바를 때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도 야 컴퓨터 수리를 해야 된다니까. 수리하면 돈 진짜 많이 번다니까.
많이 받는 데는 4만 원 받고 그래서.
QHD 쓰려면 그래픽카드 60 Ti로 가야 돼요. 전남 순천 화순이다. 빨리 작업해야 된다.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
토요일이 최고 바쁜 때기도 하고 이쯤이면은 그 방문 수령하고 퀵하고가 막 많아요. 그래서 한 4시쯤 한 번 더 전화해가지고 야, 니 내 컴퓨터 오늘 보냈나 안 보냈나 요렇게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C 타입이 있네 없네 이거.
상담이 많이 밀렸네. 11시 상담? 아니 상담 대기하시는 분 있으세요? 몇 시 상담이세요?
조립 비용은 친구분께서 짜주신 견적서 맞으시죠? 네. CPU를 14만원짜리 5600 이거는 뭐 상관없어요. 근데 편집을 한다 램을 8기가 하나 꼽으면 진짜 아니에요. 애초에 얘 라인업 때는 CPU 업그레이드도 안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그래픽카드에 상관없고 SSD도 SATA SSD 말고 메인보드에 직접 꼽히는 방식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뭐 예산대는 지금보다 좀 훨씬 나아질 거예요. 오히려 그 돈을 램 16기가 두 개를 달아야죠. CPU 쿨러 낮춘 걸로. 왜냐면 CPU 쿨러는 CPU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왜 그렇게 열을 내놓 왜?
5600 CPU 쿨러에다가 커맨더 140을 넣은 거는
조립 한 대 해봤나? 어떤 거야?
이제 한 대째 하고 계십니다.
이거?
네, 지금 이거 했습니다.
아니요,
이거? 보자. 조립 경험이 한 150대 정도 있다고?
예.
진짜 150대가 있는 건지 15대가 있는 건지 한번 보자. 그리고 메인보드 나사 조임 딱 좋네. 그래 딱 좋은 만큼 잘 배웠네. 전 직장에서. 뭐 좀 트집 잡을 게 있나? 뭐 좀 해봤다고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해. 천천히.
꼼꼼하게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천천히. 그 아까 램 틀리다는 건 확인됐나? 칩은 32기가 같은데 스티커가 16기가가 붙어 있다는 거지?
맞습니다. 뒤에 예, 양면 램으로 되어 있는데 16기가 램이 붙어 있어가지고.
양면이면 32기가야 되는데 16기가 스티커가 붙어 있다.
예, 맞습니다.
나중에 확인해서 내한테 이야기해.
예, 알겠습니다.
보고 좀 선례가 있으면. 예.
업그레이드 작업.
어쨌든 해결된 거지?
네, 해결됐습니다.
야, 19도 나오는 게 정상. 아, 61도구나. 미안, 잘못 봤네.
네, 그렇습니다.
60.
가능을 한다고 깊이 같은 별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거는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 슈퍼플라워 파워 재고 있나? 이거 두 개 발송 처리하면 되는 거야?
네.
어서오세요. 필요하신 게 있으실까요?
이거 오늘 4시 반으로 잡았다. 이게 다 갤럭시야? 뭐 이래 많이 받아놨노? 아, 받아놔야 되는 거지? 이케아, 아, 저 가운데 테이블.
네, 저 앞에 가는 테이블 있잖아요. 저 치우면서 공간 좀 더 늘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대훈이 너희 집을 좀 창고로 쓰면 안 되겠나?
저희 집이요? 저희 7평밖에 안 돼가지고 좁습니다.
7평이라도 야, 뭐 케이스 한 200개는 들어가겠는데?
아.
개훈이 집을 창고로 좀 쓰자.
아니 뭐 대전에 집만 얻어주신다면 계획 있으신가요?
뭐 대전?
네.
응. 네 결혼 날짜에 맞췄어. 혹시 이게 그래픽카드 뭘로 생각하셨나요? 5070 Ti요? 5070 Ti 아직 여유가 한 20개 정도 있으니까. 대전 가는 건 너 되게 진지하구나.
네? 아, 진지합니다. 이게 전세가 도중에 다시 끊길지는 모르겠는데 알아보긴 해야 됩니다, 저도.
4060 Ti 16기가는 우리가 저때 테스트도 해보고 한 1년 전쯤에 영상도 올렸는데 게임 세계에서는 성능 차이가 안 나고요.
네. 네네.
라이노하고 블렌더 이런 3D 작업 거기서는 성능 차이가 특히 라이노였나?
아,
거기서 많이 났어요. 650 메인보드 중에서 최고 유명한 거는 박격포예요. 박격포가 가장 유명하고, 그 다음에 립타이드 이런 것도, 이건 또 색깔이 좀 더 예쁘죠. 기가바이트 어로스 엘리트 아이스, 회색이랄까 은색이랄까 그런 느낌이 좀 나죠. 783D라고 하더라도 내가 메인보드에서 가격을 좀 줄이고 싶다면 이런 거 프로 RS 이것도 또 써요.
그게 없습니다.
약간 뭐 0.5단계 1단계 아랫등급이긴 한데 요걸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닝이나 이런 거는 783D를 넣기는 조금 그래요.
검은 색깔은 거의 가격 그대로. 87이
혹시 4060 Ti하고 4070하고 가격대 차이 혹시 어느 정도?
가격 차이가 원래는 한 20만원 나던 놈인데 지금은 30만원까지 납니다.
아,
아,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4070이 굉장히 많이 올랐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고가 없어요.
혹시 상담
아, 저,
그 생산 라인 자체가 5,000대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아, 이거 5070 Ti <laughs> 이거 보고 비싸다고 하는 거 보니까 딴 데 가격을 안 봤구나.
네, TTI 너무 비싼데?
딴 데 가격 볼래요?
와.
근데 실제로 이렇게 사고 있어요, 사람들이. 이 가격을 한번 보면 다시 보니까 선녀구나. 가격. 우리가 5090 아스트랄 5090하고 슈프림 5090은 우리가 3개를 팔았거든요. 근데 시중가보다 100만 원이 싸요.
싸게 팔았어요.
아, 아 그래요?
네, 시중가가 우리 판매가보다 아스트라하고 슈프림 100만 원이 더 붙었더라고요. 애초에 다나와의 가격도 안 떠있어요. 저쪽에서 파는 가격하고 사람들이 거래하는 게 우리도 야 그냥 <laughs> 우리도 당근으로 팔 때 <laughs> 아 이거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하는 이야기인데 5000대 시리즈들 지금 매장에서 안 팔고 당근으로 팔면 우리 돈 많이 벌어요. 근데 그래 안 하려고 공지 올리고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네, 내가 원하는 거 단종됐다고 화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508 공지는 봤었습니다. 와, 이게 중국에서 많이 좀 빼간다고 들었어요.
뭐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5090이 중국으로 빠져나간다라는 이야기들이 언뜻언뜻 들리기는 하는데 제가 그래서 어저께 전화 걸어서 몇 군데 물어봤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 이거는 말라 이걸 보고 있노? 이거 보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면 안 돼요. 이거 보면 이게 지금 4060 Ti가 세상에서 최고 좋은 그래픽카드입니다. 4060 Ti. 이 집은 오늘 허락 못 맡으면 못 살 집 같더라고 아까 눈치가. 딱 아까 눈치 보니까 오늘 못 사면은 그래 생각해보자 하고 집에 갔었는데 청량리에서 오늘 4시쯤 퀵 출발 가능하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오늘 요거는 청량리에서 퀵을 보내는 게 요금이 훨씬 작게 될 거라서 청량리에서 퀵 가는 걸로. 오늘도 느낌상 저번 주처럼 오후 2시 웨이브가 올 것 같거든. 예. 나 가서 빵을 하나 먹고 올게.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4070 아수스게 5개가 들어와?
네, 그 파스타요. 그거 맛있습니다.
이거 맛있대. 그건 속은 거라니까?
그러니까요. 아, 아무리 생각해도 짜증나 죽겠어요 지금.
아까 했잖아.
고사양 게임이란 게 어떤
배그까지를 중사양이라고 보고 배그를 넘어가는 걸 고사양이라고 봐요. 가격은 다르지만
나머지는 네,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점심을 못 드셔서.
아니에요. 교대로 먹고 있어가지고요.
약간 좀
감사합니다. 조심들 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원이가 쓰는 단어가 참 고급진 단어를 많이 쓰네. 우리는 손님들 보고 좀 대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는데 계원이는 웨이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니까 되게 막 런던 베이글 온 것 같고 막 그래.
엘레강스하고 좀 뭔가
허수아비 컴퓨터. 야, 우리도 조금 글로벌적으로 이름을 좀 바꿀까? 아 참, 거기 나라장터 등록했다고 답을 해줘야 되는데 전화번호를 완전히 틀리게 해버리는데 누가 어떡할까? 아파트 같으면 내가 관리소에 전화해서 전화번호를 찾는데 일반 주택이야.
그 네이버 톡톡으로 메시지만 보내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나?
손님한테. 네, 됩니다.
그건 좋은 생각이다. 잠깐만, 어떻게 보내야 되지?
톡톡 상담하기 있죠.
응, 그거 거기까지 갔어.
들어가서 여기서 안 떠요?
안 떠. 해봤지. 아니, 너 사장을 되게 띄엄띄엄 본다.
아니 그게 왜?
이거? 그럼 네 밥 먹고 나 내가 상담을 할게.
아, 네, 알겠습니다.
응, 그래. 아, 또 스타벅스가. 니 진짜 스타벅스에서 왜 점심을 먹는데?
아니죠, 아니 스타벅스 아니고 사장님 스타벅스.
50C 달라면 최소 250만 원 이상, 250이 가장 하단이 되고 그 다음부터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생각하고 계신 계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4060 Ti로만 진행이 현재로는 가능해요. 왜냐하면 그래픽카드 하나가 지금 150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갤럭시 거 4개, 그 다음에 게인워드 팬텀 하나, 그 다음에 칼라풀 울트라, 아소스 터프 이렇게 남아있어요.
네.
물론 한 달 정도 있으면 가격은 조금 내릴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이제 그나마 이제 주말 되니까 이제 한 폭 조금 내려가는 느낌이죠. 뭐야 이거, 이게 언제적 케이스야 이게? 상암에서 엄청 오래된 케이스인데? 이거 뭐야? 아니 이걸 왜 이랬을까?
잠깐만. 이런 거지. 아니, 뜯은 건 뜯었다 치고, 야, 아니 어떻게 난, 아니 내가 착하게 살기로
고정시켜놨는데 빠졌나 보네.
아, 이걸 왜 뗐어요 이거를?
아, 청소하다가.
아, 청소를 내가 하지 말라고 그렇게 청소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핀 나가도 살릴 수 있어요. 다. 핀 나갔다고 못 쓰는 건 아닌데 잠깐만 있어봐요. 라데온 CPU 통 하나 있나? 이렇게 보관을 해서 갖고 와야죠. 그죠? 이렇게 아니면 따로 이걸 이렇게 막 넣고 되면 어떡하노? 이거 빼고 자, 뚜껑 덮읍시다 일단. 이거는 내가 사람들 많은 데서 혼내면은 사람들이 또 내보고 또 손님한테 막 야단치다고 뭐라 하니까 나중에 손님 없을 때 따로 좀 혼납시다. 근데 어떤 상황인 줄 알겠으니까 AS 접수증 썼죠? 여기다가 이 시절의 컴퓨터들이 얼마나 튼튼한 컴퓨터들인지 연휴 지나고 나서 볼 거예요. AMD 핀 중에 여기서 한 3분의 1은 덤이에요.
네.
3분의 1은 없어져도 40, 그때 내가 40%까지 빼봤는데 작동에는 이상이 없거든요. 근데 만약 재수 없이 그게 주요 핀이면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확률적으로는 살아날 확률이 60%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안 되면 그거는 또 어쩔 수는 없긴 한데, 여기 케이스 저쪽 끝에 가서 케이스 골라오도록 하세요. 여기 앞에 상담 한 팀 더 있으니까 여기는 컴퓨터 수리요? 여기서 산 건가요? 아, 우리가 파란 것만 AS를 합니다. 네. 구매하신 데다 문의해 주세요. 2060이 참 좋은 그래픽카드입니다. 지금 웬만한 거 다 돌아가잖아요. 파워는 그래픽카드에 따라서 등급에 따라서 파워가 정해지거든요. 5060 Ti 그러면 750W로 하면 충분하게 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AMD의 3D 모델 CPU들은 게임적인 거에서는 그냥 넘사벽이라고 보면 됩니다. 애초에 그냥 이거는 게임용으로 뽕 뽑겠다라고 나온 게 3D CPU들이라 쟤들하고 뭐하고 비빌 수는 없어요. 2019년 7월에 2700X가 나왔을 때 그때 엄청나게 그때 2060하고 조합으로 2060 그 전에 나오긴 했지만 그때 그해 컴퓨텍스에서 리사수 회장님이 발표를 하고 그때 막 난리가 났었죠. 그때 컴퓨터 가게가 두 달 동안 장사를 못했어요. 5월달에 발표를 하고 7월달에 출시가 된 거야. <laughs> 며칠 걸릴 거라고 날짜 이야기한 적 없어요. 예, 언제 될지 모른다. 예, 날짜 이야기. 마음이 급한 건 알겠는데 시간이 걸릴 거예요. 네이버 주문하신 것 때문에 전화했는데 통화 괜찮으실까요? 택배로 받으시나요? 또 사양이 없는데요? 14900, 4060, 응? 뭐예요 이게? 이게 54만 9천원이라고요? 삼성께 이 가격이면은 그래픽카드 하나 가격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거기 있는 사양은 150만원이 넘어가는 사양이에요. 150이 뭐야? 한참 넘어가는 거, 160, 170 나오는 건데 54만원에 판다고 하는 거는 이거를 조금 더 알아보고 상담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게이밍 패키지고
왜 그러냐면은 삼성 컴퓨터를 150이라도 굉장히 센 거예요.
한 160 정도요.
삼성에서 나오는 게 150이라고 정말 그게 구매가 가능하다면 14900 노멀에 4060 붙여가지고 150만 원에 파는 삼성 걸? 뭔가 좀 제가 놓친 게 있는지 뭐
제가 볼 때 요 말은 원래 150에다가 뭔가 요런 패키지를 더 사면 이 정도를 더 추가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거를 제 생각에는 그 판매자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추가 패키지가 삼성 공식 패키지인지 아니면은 그 너가 삼성에서 껍데기만 케이스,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케이스만 삼성에다가 자기들이 거기다 추가 요금을 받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예, 만약에 또 그 9900X CPU를 보고 오셨나요?
9900X가 가능은 해요.
5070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은 이걸 쓰는 게 아니고 더 적절한 그래픽카드가 있어요.
직접 혹시 제로 베이스부터 모델링 다 하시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건
모델링이라는 게 이게 CPU와 그래픽카드 성능이 올라갈수록 실제 작업하신 최종 결과물 있죠.
조금
네.
최종 결과 렌더링 시간의 차이가 나거든요.
제가 전 직장에서 대한항공 엔진 테스트 센터를 그렸었는데 이거보다 한참 아래 스펙으로도 잘 되긴 했습니다.
그래픽카드에도 메모리가 들어가요. 한 300번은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안 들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뒤에 램 8기가 그래픽 메모리라는 이야기 들어봤나요?
아, 아, 네네네.
네, 들어봤죠. 근데 이 그래픽 메모리가 우리 학생이 하는 그런 거에는 영향을 많이 미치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나온 게 요거예요. 똑같은 4060 Ti인데 8기가인데 얘만 메모리를 두 배로 올려서 16기가가 나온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래픽 작업하는 사람들 용이에요. 4070이나 이런 걸 가는 것보다 사실은 이게 학생이 쓰는 데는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CPU는 낮출지 어쩔지 잠깐 고민을 해보세요. 화이트는 색깔을 두 번 칠한대요.
인터넷에서도 하니까 너무 과하게 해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보통은 과한 스펙을 적어주죠. 그럼 잠실 월드타워 그 디자인한 사람들, 캐드로 그린 사람들은 어떻게 그렸겠어요? 본인이 그리는 게 월드타워보다 더 큰 거를 <laughs> 그리진 않을 거 아니야. 렌더 시간 몇 분 갖고 목숨을 거는 건 아니니까.
네.
몇백 기가짜리 렌더를 돌리게 되면은 전체 렌더 시간이 예를 들어 뭐 20시간 걸리면은 거기서 한 서너 시간이 줄어들면 의미가 있겠지만 렌더 시간 30분에서 뭐 1분 30초 줄어드는 게 크게 의미는 와서 이제 우리랑 직원들하고 같이 확인하고 그렇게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10은 호환성이 좋고 11은 예쁘고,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습니다. 11이 약간 무거워요.
음,
좋은 컴퓨터에서는 못 느끼는데 사양이 느린, 특히 노트북 같은 경우에 굉장히 저사양에서는 10하고 11을 깔았을 때 컴퓨터의 반응 속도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거요?
네, 그 견적 상담할 때 뭘 낮춰야 되는지 말해달라고 했는데 그런 건 잘 말 안 해주고 높게만 이렇게 해주니까.
아, 뭐 카톡 상담 그런 거?
네.
우리 아니지?
네, 아니, 아니요.
우리는 그런 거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동기들이 다 여기서 맞췄다 해가지고.
동기들이 다 여기서 맞췄다고? 혹시 홍대인가?
네. 네.
홍대 학생들 진짜 많이 오더라.
가까워가지고.
상담 끝나고 이제 네이버 주문도 이제 끝나서 좋아?
아니요, 안 좋아요.
좋다 이러면 어떡해?
아, 좋단 말이에요. 끝났다, 끝. 아, 에이, 그 이상의 해석을. 아이, 어휴.
월급 받는 게 잠깐만, 이거 출고 처리하면 되고 5,000원 송금해드려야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 몇 시 픽업이세요? 3시 반. 여기는 기다리시고 거기 몇 시 픽업이세요? 컴퓨터 수리? 수리 빨리 주세요.
수리는 저희 쪽에서 구매한 본체가 맞으실까요?
우리 거 같은데, 이쪽에 우리한테 산 거 같은데 수리 접수증 있거든요. 그거 하나 써주세요. 저쪽에. 이거 상담인가요? 네, 주세요. 그건 노트북은 우리한테 오는 게 아니고 그 제조사에 가야지. AS 내가 잠깐 볼게.
네, 그거 드라이브 업데이트 하고 있어요.
설치 좀 찾으러 오신 겁니다. 서울에 3개 있으면 되지. 서울에도 지방에 만들어야지.
윈도우를 종료하면 멈춘다고요? 호그와트 게임이 꺼지고 재작년 9월 달에 윈도우 종료 시 멈춤. 컴퓨터 전기가 꺼지는 게 아니고 게임 캐릭터 순간이동한다는 거죠?
예, 예, 아니면 게임 잘 하다가 있다가 꺼지는 거나 아니면 GTA는 한 2시간 플레이하면은 그 건물들이 투명화로 바뀌어요.
멈춰 있다가. 발로란트하고 또 어떤 게임을 하지?
발로란트만 주로 할 건데 할 만한 거보다 살짝 더 좋은 거.
환율 영향으로 특히 그래픽카드라는 부품의 가격이 많이 올랐고요. 최소 지금 120부터 봐야 이 친구가 중학생, 고등학생까지도 사실은 모르겠지만 사무용 컴퓨터는 7년이고 9년이고 쓰는데요. 동생 일로 와봐. 자, 주머니에 담아가 두 주머니 가득해. 이렇게 지어서 가져가야 돼. 이렇게 지어서 가져가. 주머니에 깍깍 넣어가. 알았지? 자, 책상은 치기 없기 이제. 응, 그래.
근데 그냥 4060 정도면 괜찮.
그것도 이제 아저씨가 순서대로 설명을 할 거다. 500기가가 어느 정도 양이냐면 요즘 게임의 크기가 굉장히 커졌어요. 진짜 큰 게임들은 용량이 하나에 80기가까지 가고 좀 작은 게임들이 요즘 뭐 10기가, 20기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발로란트 용량이 얼마지? 네. 발로란트 정도의 게임을 뭐 10개 정도 깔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500기가. 애들 숙제 자료나 이런 것들은 생각 안 해도 됩니다. 그런 것들은 뭐 딱히 얼마 용량이 안 되기 때문에. 여고생들도 혼자 와서 물어보고 가는 데라 긴장하고 정신 바짝 안 차리면 당할지도 몰라 이런 지금 엄마 눈에 보이거든요. 그 마음 내려놓으세요. 편안하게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서 이해 못한 부분 없으시죠? 자, 이렇게 하면 1343이 나오고요. 보통 아마 너희 친구들 중에서는 아직 1660이나 2060을 쓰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야. 4070 카운팅해서 재고 올려야지. 왜 한숨을 쉬노?
예?
왜 한숨을 일하기 싫나?
예?
일하기 싫어?
아, 예.
한숨 쉬길래?
예.
힘들어서 쉰 거지?
아, 예. 아니, 리프레시 너무 일을 열심히 해서 산소가 모자라답니다.
힘들어? 보통 게임용 컴퓨터는 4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4년이요?
예, AI 기반의 게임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올 거라 내년에 좀 뭐가 많이 나온다고 그래요.
나도 아까 그런 거 하나 있었는데.
SSD 용량은 많이 쓰신다고 하니까 1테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리다임이라는 거 요걸로 가도록 할게요.
네.
쓰시는 용도에는 비싼 그래픽카드는 하나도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는 제가 그래픽카드를 안 넣고 그냥 내장 그래픽카드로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포토샵이나 이런 걸 좀 하시니까 섭섭할까 봐서 그래픽카드를 하나를 생각한 거고, 그래픽카드는 저는 여기는 3050 카드를 넣을 겁니다.
네네.
게임하는 친구들 4060 이런 거 하고 아마 그렇죠.
게임 안에서 그렇게까지 화려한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보통 하드디스크 수명을 그렇게 오래 안 봅니다.
아,
사용 연한이 넘은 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뻥 나면 안에 있는 자료가 다 지워져 버리고 복구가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당장 이제 외장하드 같은 거에다가 자료를 다 옮기세요.
연결적으로.
20년 된 하드디스크를 새 컴퓨터에 놓는 거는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컴퓨터 옮기려고 하거든요.
아, 이거를 펴서 도킹해서 옮기려고요?
네, 그러려고.
도킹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꽂고 하는 건데 되게 비싸고, 도킹이라는 게 케이블에다가 껍데기만 씌워놓은 거거든요.
네, 맞아요. 예. 음. 예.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케이블로 꽂아서 해도 되거든요.
어,
도킹은 USB를 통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옮기려면 한 2박 3일 걸릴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네네.
케이블 직접 꼽아서 하면 훨씬 빨리 가거든요. 그거는 이제 찾을 때 와서 그 상황을 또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세요.
네네.
인터넷에 택배비 한 2, 3천 원 정도 붙어 있는 수준으로 우리가 키보드 마우스는 세팅을 해놨어요.
2월 19일 날 나온 최신 버전으로 일단 업데이트를 하고 다시 드라이버 달아볼 겁니다.
그 픽업 있으시나?
픽이실까요? 안양 가는 거요?
요거는 완전히 무슨 시장판 같네, 시장판 같아.
네이버 뭐 그런 거 같거든요.
아니 30분 안 20분 안에 끝나. 아니 같이 가, 같이 가.
사장님 약국 쪽 갔다 올게요. 그 밴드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어? 왜?
영훈이 지금 손 베었습니다.
정훈이 손가락 얼마나 비었어?
아, 저 <laughs> 여기 구멍 뚫렸.
아, 보여주지 마. 아, 보여주지 마.
아, 구멍 뚫렸습니다.
대밴드 쪽하고 소독약하고, 소독약은 저기 있잖아.
예.
혹시 오늘 이 컴퓨터 찾아준 거 기억나는 사람? 윈도우 누락인데 기억나면 윈도우 딱 보내줘.
저 아닙니다.
아니요, 여기 윈도우 챙겨드렸습니다. 예, 제가 메인보드 박스 안에 있어요.
챙겨드렸다고? 어디? 아, 메인보드 박스 안에 들어갔어? 아, 예, 우리 직원이 기억하고 있는데 메인보드 박스 안에 넣어놨답니다. 넣어놨다고 기억을 하고 있네요, 우리 직원. 네네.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아, 컴퓨터 픽업이요? 작업은 다 돼 있네요. 네. 퀵으로 오늘은 안 돼요. 지금 우리 퇴근 시간 지나서. 월요일날 우리 영업하는데 월요일날 오셔도 되고요. 예, 휴일이니까 빨간 날이니까 길 안 막힐 거라. 서대문이잖아요. 서대문 맞나요, 주소가? 아, 그랬나요? <laughs> 나 서대문인 거 어떻게 알았지? 아, 그랬네. 희한하네. 네. 주소 안 적혀. 그럼, 아, 9950.
네.
메인보드 불량이 나왔다고?
10대 메인 분량인 것 같아요. 포장 다 되었어요.
휴대폰을 왜 놔두고 왔는데?
아니요, 휴대폰이 아까 두 개 들고 계셨습니다.
아, 두 개였어요?
네.
아, 그래? 별명이 양컴이야? 야, 우리 핸드폰 줬나? 핸드폰 어딨노? 잠깐만. 아, 이거구나. 네. 핸드폰이 두 개야?
네.
보니까 맞나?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 가. 그래. 해결됐나? 어떻게 해결했노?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7제까지 이제 가장 최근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니까 됐습니다.
야, 황 회장의 엔비디아 실수를 네가 고쳐낸 거야?
아, 그렇습니다.
야, 엔비디아의 스카우트.
엔비디아 주가 다시 올릴 겁니다, 제가. Call me 엔비디아.
엔비디아 가라, 엔비디아. 태영아, 엔비디아 간단다.
아, 보내십니다.
퇴직금 정산할까?
네.
잘 가. 그동안 즐거웠다.
다 끝낸 걸 까먹고 있었네요.
그냥 10만 원 더 받으면 되지. 안 했어. 안 했어.
네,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마지막 손님 가져가시는 거야?
예, 그렇습니다.
그래. 겨울이는 마지막 손님 찾아드리고 빨리 옷 챙기고 엔비디아로 가라.
저 황 회장 저 에스코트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그거 뚜껑으로 뚫는 거 아니야?
이걸 가지고 약.
아, 이거 형 위에 좀 버려내요. 위에 딱 한 칸만 버려내요.
아우, 나 진짜.
그렇지.
아이, 뭐 그래.
된장만 바르면 되지. 아, 예, 네이버 주문하신 것 때문에 전화드렸는데요. 택배로 받으실 거고요. <laughs> 우리 아니 양큼도 있고 아싸큼도 있고. 불 끄고 퇴근 준비하자. 통화했다.
아, 감사합니다.
방금 부산.
부산인가요?
부산.
뒷문 잠갔습니다.
불 다 끄고 오느라. 오늘 왜 이렇게 밀렸지?
오전에
따따따따따 네, 버그도 있고 메인보드 교체도 그렇고
네, 버그가 너무 많아요 지금 요새 너무 예.
그럼 올려서 한번 불러볼게요. 네, 죄송합니다. 5,000원 정도 올려볼게요. 네, 퀵에서 전화해서 5,000원 올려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인천에 길이 많이 막혀서 추가 요금 줘야 돼. 이거 뭐야? 아, 이 새로운 보도들이야?
프로 RS.
티월드 가서 데이트를 한다고?
뭐? 롯데월드?
티월드?
누구랑 가?
SK.
전기 빠진 거 없는지 다 확인하고 일요일날 휴무입니다도 붙이고. 저기 엔비디아 직원은 왜 대답을 하세요? 내 지시에?
아, 그럼 자꾸 그래서 5090 안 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엔비디아 가는 김에 내 다리도 하나만 나도 또 엔비디아.
5090 20개.
엔비디아 구내식당 가기 그래도
5090 20개. 나 많은 거 안 말해. 5090.
톤다운하고 빨리 마지막 점검해.
네? 뭐 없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 엔비디아 그 이직하는 직원 퇴직금입니다.
우와.
잡을래? 잡는 순간.
진짜인데 이거?
잡아라.
계산 잠깐 해보겠습니다.
진짜다 이거.
오, 나도 몰라.
얼만데?
200.
저렇게 막.
그럼 저녁도 스타벅스 가서?
예?
아, 점심만 스타벅스야?
네, 저녁은 맛있게 먹.
이거 예담이 컴퓨터 가져가나?
앞에 있습니다. 예.
그래, 고생했다. 역대 최고의 매출을 계속 찍고 있긴 한데.
있지만 지금 5,000번대.
사실 걱정이다. 이거 5,000번대 드라이브 이슈 이거 잘 해결 안 되면 오늘도 저희가 5,000번대가 하나가 나가기 직전에 문제가 하나 생겼잖아.
네. 두 대인 걸로 알고 예.
두 대인가?
중간에 또 드라이버 하나 까니까 화면이 꺼져버려갖고 안 들어와갖고.
예, 꺼져버리고.
이게 5,000번대 이슈 때문에 손님들이 이거 드라이브 업데이트 하다가 이거 터져버리면 근데 그렇다고 안 내보낼 수도 없고.
답이 안 나옵니다.
공지를 한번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얼마 전에도 그 뭐야 익스피리언스 업그레이드 하다가 지금 죽었다고.
예. 예.
지금 윈도우도 그렇고 그 사고는 그쪽에 치는데 요거는 우리가 뭐 <laughs> 엔비디아 드라이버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사전에.
이거는 맞습니다. 전혀
그래. 사실 우리가 잘못한 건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우리 잘못입니다. 우리 잘못인데 이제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아, 가십니다.
저희도 최대한 그 예.
아니, 그러니까 요새 보드도 그렇고 새 버전들이 나오는데 새 버전들이 나오면 항상 초기에 예상하지 못한 불량들이 생겨요.
네.
요새
우리가 테스트를 그렇다고 일주일씩 하고 내보낼 수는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대응을 해드릴 거니까 너무 야단치지 마시고. 예, 우리가 직원도 이번에 그 4명을 보강을 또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토요일인데 1시간 늦었다. 빨리 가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